게 있는데 그게 또 이제 가격도 좀 비싸고 하기 때문에 계속 그걸 몸에 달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혈당을 계속 하루 종일 변화를 갖다가 알 수가 없잖아요. 안 재보고는 계속 잴 수도 없잖아요.
예, 예,
그죠? 24시간, 1시간에 한 번 재도록 하루에 24번을 재야 되는데. 예. 이걸 갖다가 계속 잴 수는 없으니까 이 평균 혈당을 봐야 돼요. 지금 평균 혈당 볼 수 있는 방법이 3개월의 평균을 보는 방법이거든요.
예,
그게 이제 당화혈색소예요.
예,
3개월에 한 번씩 이제 검사를 하니까 1년에 몇 번 하겠습니까? 총 4번을 보겠죠. 이게 이 정도라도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혈당이 일정하게 잘 유지되는지 봐야 돼요.
예,
들쭉날쭉하면 위험하거든요.
예,
그때그때 빨리빨리 이제 조치를 취해야지 문제가 안 생겨요. 그래서 이제 1년에 4번을 검사를 하는 거고요. 검사를 1년에 4번 하는데 1년에 3번은 피검사를 합니다. 3번은 피검사만.
예,
그리고 한 번은 전체적으로 한번 다 훑어봐야 돼요. 이게 당뇨라는 게 합병증이 안 가는 데가 없어요. 눈, 머리 위에 뇌혈관부터 시작해가지고 발끝에 저리고 시리고 신경까지 다 침범하거든요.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이라도 전체적으로 검사를 한번 다 훑어봐야 돼요. 그래야지 이게 제대로, 이것도 사실은 모자라요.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이제 보려면 비용도 들죠. 찔리면 아프죠. 뭐 이러니까 요거라도 보자 이래가지고 지금 제가 정한 게 아니라 대한당뇨병 학회라는 학회가 있어요.
예,
저보다 훨씬 똑똑한 분들 한 몇백 명이 모여가지고 당뇨 있는 분들 요렇게 치료를 하자, 검사를 하자, 요렇게 이제 정해요.
예. 예.
그게 매년 똑같은 게 아니고 2년에 한 번씩, 3년에 한 번씩 개정을 해요. 그래서 이제 검사를 이제 하는 거고요. 제가 마음대로 지어내서 하는 거 아니고요. 사모님 지금 검사를 꼬박꼬박 못 하세요. 지금 보니까. 자, 8월 달에, 잠깐만요. 8월 달에. 아, 아니다. 다음번이네. 다음번. 검사. 검사를 다음번에 할 거예요. 다음번에.
오늘 안 하고요.
제가 8월 달에 피검사했네요. 지금 보니까 8월 2일 날, 9월 2일, 10월 2일, 11월. 11월 달에 오시면 검사를 하는데 다음번에 검사를 전체적으로 다 할 겁니다. 전체적으로 검사를 할 거고요.
아, 전체적으로.
예.
피검사 말고도.
예. 피검사, 소변검사, 엑스레이, 심전도, 동맥경화 검사, 눈검사 요렇게라도 봐야, 이게 최소한이거든요. 그렇게라도 봐야 제가 제대로 뭘 좀 해드릴 수가 있어요.
아니, 그럼 오늘 하면 안 됩니까? 제가 안 그래도 눈이 좀 그래갖고.
네. 예, 오늘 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? 예, 오늘 전체적으로 검사 좀 할게요.
예. 그럼 오늘 해도 상관없어요.
그러면은요. 예, 오늘 해도 상관없어요. 예, 오늘 좀 전체적으로 검사 좀 볼게요.
예.
보자.